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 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만들어지고 있는 김건희 한동안에 대한 신드롬은 이른바 정치에 관심이 없는 일반 사람들이 만들어내 자연스러운 문화입니다. 어들 중에서 먹어도 좋은지를 물어봐요. 뭐 하겠습니까? 당연한 거겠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 깜임당 쪽 있는 사람들이 요즘 배가 좀 많이 아픈가 봅니다. 오페어 아플 수밖에 없는 게 김건 여사는 따로 노력을 안 하더라도 입고 있는 옷이 됐거나 신발이 되거나 가방인 했거나 전부 다 지금 화제가 되고 다음 완판이 되지 않습니까? 혹반대로 김건희 사람 비교할 수 있는 김정숙 여사 어제가 모말을 덧 붙여서 뭐 하겠습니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더 잘 아시겠죠. 명백한 현실을 받아들여야 그래야지 거기서부터 행복이 시작이 될 수가 있는 것인데 문제가 민주당 쪽 있는 사람들이 이러한 사실에 받아들이려고 안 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대선 기간에도 김건 여사의 미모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공부를 했던 것이고 그리고 그런 식의 공격을 담당했던 사람들이 뭐 춤이나 소년 이런 사람 다 아니었으니까 딱 두 사람 보시면 왜 저렇게 공격을 하는지, 왜 저렇게 김건희 여사의 미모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지 이해가 되시죠. 지난번 대선 때도 그랬던 것이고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고 난 뒤에 현재도 마찬가지로 그런 식의 공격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바이든 대통령이 내한했을 때 김건희 여사의 조용한 대조가 굉장히 빛에 발했습니다. 사실 뭐 보이는 것만 가지고 뭐라고 하기는 좀 그렇긴 한데 그냥 뭐 보이는 것만 가지고 얘기를 하더라도 비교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본질적으로 김건 여사랑 김정숙 두 사람은 차이가 있습니다. 남편이 윤석열 대통령에 제대로 신경 쓰지 못하는 부분을 저렇게 살피고 그리고 자기 자신을 돋보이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남편이 돋보이도록 만드는 거 당연한 것처럼 보이는 저런 식의 모습이 길러준 이여사한테는 보이지 않았었죠. 그런데 저렇게 자기 역할을 잘 해주고 계시는 김건희 여자한테 제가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게 한 가지 있었습니다. 김건희 여사 아름다운 것뿐만 아니라 얼마나 어떻게 자리 보십니까? 그런데 김건희 여사는 패션 센스가 그렇게 좋은데 어떻게 된 것인지 윤석열 대통령은 패션 센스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이 사진을 보고 좀 놀랐습니다. 지금 보니까 바이든 대통령이 있고 윤석열 대통령이 꽃 입안에 이재용 부회장도 있는데요. 이필제 그 보면 바이든 대통령의 눈, 윤석열 대표의 키 차이가 별로 안 납니다. 제가 눈에 띄었던 것은 옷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청장이 지금 자기 취향에 딱 맞게끔 그렇게 입고 있습니다. 그런 반면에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경우는 위에 있는 자켓도 너무 지금 크고 그리고 바지 같은 경우도 길이가 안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두 사람의 키 차이가 별로 안 남에도 불구하고 바이든 대통령 굉장히 슬림해 보이고 윤석열 대통령 뭔가 콩퍼짐해 보이죠. 그리고 뒤에 서 있는 이중 이 영어 마찬가지입니다. 바이든 대통령과 비슷하게 자기 체형에 맞게끔 그루피 정착을 지금 갖춰 입고 있죠. 어떤 분들은 저게 뭐 중요하냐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만 중요합니다. 적어도 대통령한테는 저 중요해요. 대통령 이라고 한다면 대한민국 사람들의 스탠다드에 맞추면 안 되는 것이고 전 세계 사람들의 스탠다드에 맞출 수 있어야 됩니다. 사실 국어를 제일 잘했던 게 이명박 전 대통령이죠. 적어도 외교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대통령의 영부인한테는 자리에 맞게끔 상황에 맞게끔 옷을 잘 갖춰 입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덕목입니다. 포크 서체가 다른 사람도 아니고 김건 이어서 한데 그렇게 패션 3세가 좋다 라고 평가를 받는 김건희 오산대 남편이 눈썹에 대통령의 바지 길이 나 왜 저런 걸 돼서 따로 이 길을 안 하셨을까 제초 크게 의아했습니다. 이번에 청와대가 수십 년 만에 일반 국민들에게 개방이 되면서 열린 음악회 가청와대에서 열렸죠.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내외 또한 마찬가지로 참석을 했는데 제가 이번에 좀 놀랐던 사진이 바로 이 사진입니다. 가운데 이 윤석열 대통령 내외가 서 있고 양쪽으로 이제 학생들이 서 있는 그런 이제 사진인데 솔직히 제가 저 시점에 딱 처음 보자마자 느꼈던 감정이 뭐냐면 촌스럽다 이거였습니다. 뭔가 그냥 촌스러워. 그리고 이제 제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이 사진도 안 마찬가지로 그냥 뭔가 좀 어색하고 뭔가 좀 촌스럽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런데 지금 민주당 쪽 있는 사람들이 저 사진을 가지고 윤석열 정부를 공격하고 있는데 그런데 그냥 단순하게 촌스럽다 어색하다 이 정도 수준으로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선을 지금 넘어 더 세게 넘었습니다. 놀랍게도 민주당 쪽 있는 사람들이 첫 사진을 가지고 기쁨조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기쁨조 뭔지 제가 따로 설명 안 드려도 잘 아시죠? 그런데 그 기쁨도를 다른 사람들도 아니고 학생들을 상대로 해가지고 비유로 썼던 거예요. 아무리 정체 매몰이 되어 있다라고 할지라도 애들을 상대로 해서 학생들을 상태에서 기쁨조 다 보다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 이게 평상시 민주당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의 수준인 거예요. 당연히 법적 조치를 취해야 되겠죠. 그래서 국민 왼쪽에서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웬걸 알고 보니까 저런 식의 한계심으로 올렸던 상당수가 어디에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외국에 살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예전부터 그런 얘기 많지 않았습니까? 문재인 정부에 대한 우호적인 여론을 형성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 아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어느 나라 사람인지는 영상을 보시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분들이 잘 하실 것 같습니다. 그때도 그랬던 것이고 지금은 또 윤석열 정부에 대악의적인 여론을 형성하는 사람들도 한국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 전 사람들이 만들고 있는 여론이 이런 식이에요. 이거 봐라. 문재인 정부 당시에는 이렇게 사진을 찍었는데 윤석열 정부가 되니까 분위기가 이렇게 바뀌었다. 당연히 새빨간 거짓말이죠. 문재인 정부 당시에 더 이런 식으로 사진을 찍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다른 이 사람들 한국 사람 맞춰 맞는 것 같긴 한데 또 다른 윤상을 정부에 대한 악의적인 소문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인간들이 요즘 만들어내고 있는 프레임이 이거예요. 북한의 미사일을 발사한 하루 뒤 국가 비상 상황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술이 취 있었다라는 것인데 최근에 북한에서 기사를 두 번 정도 발사했습니다. 25일에 발사해서 구역 그리고 10일에도 마찬가지로 발사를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어용 인터넷 신문사들도 다음 같이 지적해 전 미사일을 발사하고 난 뒤에 12일 저녁에 더 NSC 가소집되지 않았다. 얼마나 윤석열 정부가 안보에 대한 불감증이 있는지를 보여주는 부분이다 모르고 있는데 무식한 소리입니다. 만약에 25일 뒤에도 NSC 가소집이 되지 않았다. 이러면 진짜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면 25일에 대륙간 탄도미사일뿐만 아니라 ICB 3발이나 이번에 북한이 발사를 했거든요. 당연히 그래서 이때는 즉각적으로 NSC가 소집이 됐었죠. 그런데 지금 민주당 쪽 있는 사람들이 지적하고 있는 11일 경우는 뭐냐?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초대형 방사포였습니다. 사실상 NSC를 열 만한 거 언덕 뒤조차 되지 않는 것이고, 그래서 북한에서조차도 따로 발표를 안 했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가지고 열린 공간 TV에서 NSC도 수집하지 않고 윤석열 대통령은 취임이 있었다 이러고 앉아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열린 공간 TV에 저런 식의 주장을 실어주고 있는 언론사나 어디? 밖에 없어요. 사실상 듣도 보도 못했던 인터넷 신문사 이 정도 밖에 없습니다. 위 도대체 한겨레가 됐거나 경향신문이 되거나 심지어 오마이뉴스가 되거나 그런 신문사들은 안식했습니까? 당연히 안수를 수밖에 없는 것이죠. 말 같지도 않은 소리니까. 지금 보니까 국민 왼쪽에서는 사진 자체가 조작에 된 거 다 포토샵에 탱가다 뭐 이렇게 반격하고 있는데 뭐 그거 자체가 필요 없는 얘기입니다. 애당초 11일 북한이 발사했던 미사일에 라고 하는 게 미사일이라고 얘기하는 어렵고 그냥 초대형 방사포 수준밖에 안 되는 것이고, 그래서 북한에서 쳐도 따로 언론 보도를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NSC 자체가 소집이 될 필요도 없었던 것이고, 설령 윤석열 대통령 행사에서 술을 마신다라고 할지라도 공식적인 행사에 따라가는 문제가 안 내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의 술에 취 타이거 바바라 얼마나 얼굴이 빨가냐 뭐 이러고 앉아있으니까 해외에서 지금 대한민국 사람들이 아닌 사람들이 조작을 하는 거랑 똑같은 수준으로 놀고 있는 거예요. 누가 언론사 출신이라고 하는 인간들이 제발 좀 정신 좀 잡으시기 바랍니다.